정말 정답 같은 녀석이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말을 안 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물건이 없어서. 그런데 지금 물건이 나오더라고요. 이주택자에 대한 영상 찍어달라는 게 좀 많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자꾸 이걸 찍고 싶지 않았던 게 뭐냐면 솔루션이 없어서가 아니라 물건이 없어서. 무슨 얘기인지 제가 풀어볼게요. 이주택자라는 건 이제 집이 두 채 있잖아요. 이주택자가 묻는 건 사실 이걸 다 가져가고 싶어서라고 제가 이제 해석을 할게요. 혹시라도 둘 중에 하나를 팔고 그 다음을 사고 싶다 그러면 지금은 강남 삼 구하고 용산구 빼고는 대한민국 전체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뭐 취득세나 이런 부분에서도 어려움이 사실 없어서 매도를 하고 두 번째 집을 사시는 것 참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지금 매도가 정말 어렵죠. 그래도 꼭 진짜 너무 못난이어서 꼭 팔아야 된다 하면 제가 최근에 매도 영상 좀 올린 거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하시고, 그게 아니라 난 두 채를 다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서 사실 내가 자금도 있어서 지금 시장 물건값이 많이 내렸는데 투자를 좀 하고 싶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 정말 진짜 이주택자 솔루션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당연히 있죠. 그리고 제재에 있어요. 아파트나 다른 어떤 주택의 형태가 아닌 것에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제재에 정말 정답 같은 녀석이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말을 안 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물건이 없어서. 그런데 지금 물건이 나오더라고요. 뭐냐면 재개발 구역에 상가나 토지를 매수하시는 거예요. 재개발 구역에 상가하고 토지니까 나중에 입주권이 나오겠죠. 아, 이 부분은 토지나 상가는 어떤 조건들이 조금 있어요. 그거 각각만 해도 막 영상 하나 찍을 만큼 너무 많은 양이어서 그거는 매수하시기 전에 조합에 문의하시면 간단해요. 그걸 많은 걸 공부하는 것보다 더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조합 설립된 이후에 투자를 하라고 하는 게 뭔가 조금 확인을 받을 수 있는 공식적인 기관이 있는 거거든요. 물론 절차도 조합 설립 이상으로 진도가 나간 거라서 안전하기도 하고, 지금은 전체적으로 시세가 많이, 금액이 많이 빠져줬으니까 조합 설립 이후 단계 중에서 상가하고 토지를 매수하는데 꼭 각각의 조합원 입주권이 나오는지, 뭐 평형을 얼마 받는지 그거는 물건 가격에 따라 어차피 다르니까 그거는 둘째 치더라도 조합원 입주권 받는데 문제가 없는지는 조합에 꼭 확인을 하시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가하고 토지를 샀는데 그럼 이건 뭐가 상관이 있냐 없냐? 상가하고 토지잖아요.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재개발 구역인데? 이거 집 나오는 건데? 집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상가하고 토지예요. 그 기준이 뭐냐면 관리처분 인가를 지나서 입주권이라는 애로 변신을 하기 전까지는 그냥 상가하고 토지로 모든 세금이 그렇게 적용이 돼요. 그 집이 두 개 있는데 내가 갑자기 상가를 샀다 라고 정부는 인식하지, 재개발 구역에 있으니까 내가 세금을 다르게 매기겠어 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개발 구역에는 상가하고 토지를 매수를 하시는데, 기억하실 것 중에 하나가 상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몇 가지 드리자면, 요건 조합에서 딱히 체크해 주는 부분이 아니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째, 상가 같은 경우 상가 중에 뭐 이렇게 뭐 쬐끄만 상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뭐 이, 삼 층짜리 근린 상가일 때 뭐 삼 층은 주택으로 쓴다. 그럼 이거 주택세 들어가요. 세금이나 이런 부분에 더 자세한 건 항상 세무사님하고 상담을 하세요. 그래서 수도권에서는 올근생이라고 해요. 전체가 상가인 거. 일 층, 이 층짜리든지 뭐 단층짜리인데 뭐 반절은 주택으로 쓰고 상가를 쓴다든지 요런 게 문제가 될지 안 될지는 꼭 세무사님하고 매수하시기 전에 상담을 하시고, 이게 그냥 단순한 상가로 취득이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상담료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취득신고나 이 모든 신고를 맡길 때는 조금 더 비용이 올라가는데, 그래도 조금 애매하거나 그럴 땐 저는 사실 그걸 맡기는 것도 좋다고 봐요. 그분이 이렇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이건 상가로만 취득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 하고 그렇게 취득신고를 내주시면 그 부분에서 책임까지 같이 져주시는 부분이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상가 내에 주택으로 쓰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올상가로, 올근생이라는 표현을 좀 쓰거든요. 이거 부동산 갔을 때 알아들으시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올근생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이 부분 하나 하고요. 아, 나는 이제 상가를 샀으니까 임차료가 들어오는구나. 아, 나 이게 웬일이야. 제재투자까지 하고 어, 임차료까지 들어오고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경기도 오산이에요. 왜냐하면 이 재개발 구역이 낙후됐잖아요, 동네가. 그러니까 상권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임차료도 굉장히 낮아요. 그러니까 임차료는 좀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고, 또 이게 사업이 진행될수록 이제 속속 주민들이 이사도 가고 이러니까 사실은 상가도 빨리 빌 수가 있어요. 그냥 뜯을 때까지 아무도 이사 안 나가시고 장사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바라시는 게 <laughs> 더 좋으니까 임차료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다. 그냥 주택 두 채가 똘똘해서 요 녀석들 잘 지키면서 내 여윳돈으로 하나 더 투자하는 걸로 상가, 그것도 재개발 구역에 상가 투자를 하는 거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관리처분 인가 단계를 지나면 주택, 빌라, 상가, 토지 이 모든 것이 입주권이라는 신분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주택이 아닌 거예요. 그렇지만 필히 빌라나 주택은 멸실 이후에 입주권을 매수하셔야 요 영상 촬영하는 기준 날짜로 취득세가 주택 두 개 있으면서 세 번째 주택이 멸실을 하면 사 점 육 퍼센트라서 가장 유리하거든요. 현재 기준으로서는. 그래서 요렇게 취득세도 물론 그렇지만 멸실 이후에는 종부세도 없기 때문에 멸실 이후의 것을 매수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기억하실 게 가봤더니 이미 집을 부셨네. 아, 진와이스가 말한 게 요런 거구나 하고 계약서에 딱 도장 찍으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눈으로 볼 때 부신 거하고 실제 구청에 멸실 등기가 들어간 거하고 다르거든요. 저 이런 얘기도 들어봤어요. 진짜 이거 댓글이었나 아니면 문의 들어온 거였나. 어, 멸실을 한 거 맞고 등기는 아직 멸실 등기가 안 됐는데 구청 공무원이 아니라고 이거 멸실로 처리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하셨다는데, 저는 그 말 듣고 거래 안 합니다. 그 공무원님이 그 다음에 다른 부서로 갔어요. 새로 들어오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처리할 때쯤에 취득세가 들어갔어요. 공부 열어봤는데 장부죠. 공적장부 공부라고 하는데 멸실이 안 돼 있어요. 이거 취득세 신고 잘못하셨어요? 그러면 그 신고는 끝이에요. 부셨다 어쨌다 그거 증명하느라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공적장부까지 멸실로 등기가 됐는지 확인하시고 잔금 날짜 잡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이렇게 이주택자 솔루션은 어디를 뒤져봐도 재개발만큼 좋은 곳이 없어요. 정리 한번 할게요. 집이 두 채 있는데 두 채 다 가져가고 싶은 이주택자 솔루션 재개발에 있다. 첫째, 재개발에 있는 토지나 상가를 산다. 상가에 대해서는 체크할 거, 주택으로 쓰는 부분이 없어야 된다. 임차료 수입은 기대하지 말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입주권을 매수하는데 눈으로 볼 때 건물이 없는 것만 보고 잔금하시면 안 된다. 구청 아니면 구가 없는 곳은 시청이에요. 멸실 등기가 되는지 아니면 이런 것도 조합에 꼭 물어보세요. 요거 멸실 등기 어디서 확인해야 되는지. 그래서 멸실 등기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시고 잔금하시면 안전하게 취득세까지 토지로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그동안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 영상을 조금 바로바로 찍지 못한 이유가 물건이 없었어요. 진짜. 제가 상가 토지란 말을 쉽게 하기가 어려운 게 이주택이고 자금도 있어서 투자를 하고 싶은데 제가 나가봐도 없는 거죠. 서울 수도권 전체가 투기과열지구고 시장이 한참 좋을 때요. 정말 발빨라요. 취득세가 중과된 시점에서 싹 사라졌어요. 진짜 빠르더라고요. 서울 수도권엔 아예 없었고 지방에 가야 간혹 있었는데 지금 시장이 안 좋으면서 가격도 많이 내려서 하나씩 나오고 있더라고요. 와, 여기에 토지가 나와?
상가도 나오네? 그래서 좀 자신 있게 한번 영상 찍어보는 겁니다. 물론 지금 나가서 당장 계약해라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건 입지 공부, 그리고 그 구역의 사업성 공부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개별 물건 가격 대비 얼만큼이나 충분히 저렴한지 아닌지, 그리고 이런 물건들 매수하셨을 때 당장 내가 취득세 내고 매수하는 금액 정도 있는 것 갖고 투자하시면 또 안 됩니다. 보유해서 가져갈 때 보유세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혹시 대출을 일으키면 그 이자까지, 그 이자가 더 올라가도 지금 뭐 최고이자라고 하지만 혹시 또 모르잖아요. 마음 편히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지. 벌써 이제 두 개에다가 세 개 하면 다주택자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렇게 다주택자로 갈 때는 어떤 녀석은 언제쯤 매도하겠다, 충분히 그 매도에 대한 계획까지 세우셔야 돼요. 이래서 영상은 끝까지 들으셔야 된다니까. 이런 것까지가 세워졌을 때 계약금 보내는 거예요. 이 물건 지금 아니면 날아갈 것 같은 시장 아니잖아요, 지금은. 물론 그렇게 팔리기도 해요. 지난번에 지방에 정말 저렴하게 난 토지 매물은 정말 금방 사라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준하는 녀석이 또 이어 나오던데요. 지금 시장은 그래요. 급할 거 없으니까 돌다리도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또 두드려 본 다음에 계약금 보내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오랫동안 미뤘는데 요거 기쁘게 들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너무 좋아요. 마음에 드셨으면 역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에 댓글까지 작성하고 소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재개발은 진와이스였습니다. 오늘도 미라클.